안녕하세요 여러분, 바이브이 은지쌤입니다. 여러분, 분명 연습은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실력은 늘지 않는 것 같다라고 느끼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? 왜 그런지 오늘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보려고 해요. 첫 번째, 이건 제가 셀프 발성 진단 영상에서도 언급했던 이야기인데, 처음에 레슨생들이 오면 제가 레슨 받았던 경험에 대해서 꼭 물어보는데요. 왜냐하면 이전에 레슨을 받았던 경험이 있는 학생이라면 본인의 발성이나 노래에 대한 상태를 파악하고 있는지 알아야 하기 때문이에요. 그래야 수업에 대한 방향성을 좀 더 확실하게 잡고 용어나 이런 부분에서 혼동이 오지 않게 한 다음에 수업으로 넘어가게 되는데, 대부분의 학생들은 오랜 시간 레슨을 받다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의 상태는커녕 이걸 왜 연습하고 있는지조차 모른 채로 그냥 연습만 하다 온 경우가 많더라고요. 예를 들어 많은 분들이 해결하고 싶어 하시는 고음, 이 고음이 안 된다고 하더라도 왜 안 되는지에 대한 이유는 각자 다 달라요. 소리가 너무 무거워서 더 이상 음이 올라가지 않아서 고음이 안 되시는 분들도 계시고, 음이 나긴 하지만 힘이 너무 없어서 고음이 안 되는 분들도 계시고, 또 중간에 소리가 뒤집어지면서 고음이 안 나는 사람도 있죠. 이렇게 각자 원인도 다르고 해결해야 하는 방법도 다른데, 그냥 선생님이 하라고 하셨으니까 하면서 연습하는 건 정말 빨리 갈 수 있는 길을 멀리 돌아서 가는 거기 때문에 본인의 상태를 정확하게 알고 목표치를 설정하신 후에 연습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. 두 번째는 그냥 무작정 발성 연습만 하면 실력이 늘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연습하는 건데요. 노래와 발성이 이렇게 교집합적인 부분이 있지만 이 두 개가 절대적으로 같은 건 아니에요. 발성을 잘하면 노래를 잘한다? 노래를 잘하면 발성을 잘한다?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. 발성만 죽어라 연습해서 실력이 늘었다 하더라도 노래를 못할 수도 있어요. 발성에선 음역대와 성량, 그리고 흉성에서부터 두성까지의 밸런스를 잡을 수 있는 기초훈련이고, 노래는 노래대로 음역대와 성량을 제외하고도 음정, 박자, 리듬, 비브라토, 톤, 감정, 디테일, 끄듬 처리 등등등 해야 할 것들이 정말 많거든요. 그런데 대부분 발성만 연습하면 노래는 잘하게 될 것이다 라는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연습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발성이 절대적이지 않다라는 걸 꼭 인지하시고, 발성은 발성대로, 또 노래는 노래대로 각자 부족한 부분을 잘 체크하셔서 같이 병행해서 연습해 주셔야 돼요. 세 번째는 본인의 소리를 정확하게 듣지 않고 무작정 소리를 내는 것인데요. 저는 이 세 번째가 가장 중요하다고 백 번, 천 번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에요. 노래를 연습하시는 많은 분들이 범하는 오류가 소리를 내는 것에 너무 초점이 맞춰져 있다 보니 본인이 지금 낸 소리가 어떤지, 또 본인이 내야 하는 소리가 어떤 소리인지 정확하게 듣지 않은 채로 그냥 무작정 소리 내기에 급급할 때가 많더라고요. 여러분들은 귀가 열리는 만큼 실력이 빨리 는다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? 소리는 무작정 내는 것보다 먼저 정확하게 듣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해요. 예를 들어 일 대일로 현장에서 레슨을 받고 계시거나 아니면 유튜브에서 온라인 강의를 들으실 때 선생님이 예시로 내주시는 소리가 있을 거예요. 그럼 그 소리를 먼저 정확하게 듣고 그 다음에 본인이 소리를 내고, 그리고 연습할 때 다시 본인 소리를 녹음해서 들어본 다음에 선생님이 낸 소리와 내 소리가 어떻게 다른지, 그리고 왜 다른지를 정확하게 들으셔야 빨리 발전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런데 이렇게 자세하게 들어보지 않고 소리를 내는 것에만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반복 연습은 연습이 더딜 수밖에 없어요. 녹음을 해서 소리를 들어보면 아마 그냥 직접 귀로 듣는 거랑 또 다르게 들리는 부분이 분명 있으실 거예요. 녹음을 해서 소리를 들어보는 것이 좀 더 디테일하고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발성 연습을 할 때에도 또 노래 연습을 할 때에도 꼭 녹음을 통해서 본인이 낸 소리를 디테일하게 체크하면서 연습하신다면 지금보다 훨씬 더 빠르게 실력이 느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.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나요? 특히 오늘 영상은 제가 레슨생이었을 시절에 누군가가 알려줬으면 하는 마음을 담아 만들어 봤어요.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실력 향상이 조금 더 빠르게 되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